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기업은 결코 혼자 성장하지 못한다. 대기업은 국민의 힘이 모여 세계적 규모로 커졌고 중소기업 역시 선진 기술을 받아들이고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국민 모두의 노력이 더해졌다. 따라서 기업인은 자신의 사업이 국민의 땀과 희생 위에 서 있음을 깊이 자각해야 한다. 기업의 분배는 겉으로는 4대 3대 3 구조를 띠지만 실제로는 지도층이 과도한 몫을 차지하고 다수의 종업원은 미미한 몫을 나누는 불균형이 이어지고 있다. 이로 인해 종업원은 수십 년을 일해도 삶이 개선되지 않고 불만이 쌓인다. 이 문제의 해법은 단순한 분배율 조정이 아니라 지도층의 태도 변화에 있다. 기업은 돈보다 사람을 중심에 두어야 하며 지도층은 종업원의 지적 성장을 책임지는 의무를 다해야 한다. 종업원의 불만이 들려올 때 어려워지는 사람은 종업원이 아니라 지도층 자신이다. 어려운 사람이 환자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그 깨달음 위에서 문제 해결의 길을 찾아야 한다. CEO는 단순히 월급을 주는 고용주가 아니라 종업원의 인생을 책임지는 사람이다. 월급을 주는 것만으로 직원의 인생을 책임졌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CEO는 그들의 지적 성장을 책임져야 한다. 시간이 흘러도 종업원이 성장하지 못한다면 이는 CEO의 책임이다. 직원들을 거느리는 CEO는 그들의 사회부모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한다. 기업인은 단순히 돈을 버는 존재가 아니라 사람을 키우는 지도자여야 한다. 더 큰 무대에서 얻는 지식과 경험의 최소 30%는 직원들과 나누어 그들의 지적 성장을 이끌어야 한다. 종업원이 성장하지 못한다면 이는 지도자의 책임이며 함께 성장하고 사회에 환원할 때 기업인은 국민으로부터 진정한 존경을 받는다.